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 편, 시편 십 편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팔백구 면 시편 십 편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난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죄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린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편히지 아니하며 내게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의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불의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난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 굴에 엎드린 같이 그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난한 자들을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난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엎드리니 그의 고함으로 말미암아 가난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라 하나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그으옵소서. 가난한 자들이 임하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죄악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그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괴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무서워서 구하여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여호와 세상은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과부와 압제당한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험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단잠을 깨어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한 날 시작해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사방을 둘러봐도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여겨지는 순간에도 오직 주님 바라보는 가운데 주의 영광 나타나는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전토록 세우셨사온즉 인간의 허물진 모습은 주의 볼로 가리시고 보혜사 성령께 친히 오셔서 기름 부어주시고 주의 말씀을 올바로 대언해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주께 영광 드는 복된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힘들 때가 언제이던가요? 내 죄로 말미암아서 고통을 당할 때였습니까? 아니면 경제적인 위기로 힘들었을 때입니까? 질병 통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좌절함 때문이었습니까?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힘든 것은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가장 절박한 순간에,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된다는 순간에 하나님께 내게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 낙심하고 좌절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은 이, 이런 상황 가운데 시인은 절규하고 있는데요. 시편 십 편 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 숨으시나이까. 이건 불신앙의 고백이 아닙니다. 하나님 너무 사랑하고 하나님 의지했는데 정작 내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도와야 될 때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이 시인이 이렇게 보니까 세상이 거꾸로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잘 믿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안 되게 되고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사는 사람들은 잘 되게 되어갈 때 하나님 정말로 살아 계십니까? 내 곁에 계십니까? 하는 그런 의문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 기자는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자기가 직면한 상황이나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낱낱이 고백하게 되는데 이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악인들이 얼마나 기고만장하며 세상을 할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몇 가지 보게 되면 첫째는 악인의 교만은 자랑하는 거예요. 악인들은 교만하기 짝이 없어서 자기 욕심을 자랑하고 탐욕을 자랑합니다. 삼 절 말씀 읽어볼까요? 삼 절 말씀 시작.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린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자기들의 탐욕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오히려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돈을 얻는 자를 축복하고요. 그리고 여호와를 멸시합니다. 성공만 하면 과정은 괜찮다는 거예요. 결과 위주로 살아갑니다. 그들은 마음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없습니다. 오늘 사 절 말씀 볼까요? 사 절 말씀 시작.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여기서 말한 하나님이 없다 하는 것은 지적인 무신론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믿긴 믿지만 내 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 무슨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 그렇게 믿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당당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 당하지 아니하리라. 악인들은 하나님이 있어도 뭘로 내게 영향 끼치지 못한다. 그래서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대대로 환난 당하지 아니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음에는 욕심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합니다. 특별히 그들 입에는 저주와 거짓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 읽어볼까요? 칠 절 말씀 시작. 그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제약이 있나이다. 그래서 팔 절과 구 절에 보면 그들은 약한 자를 잡기 위해서 사자가 웅크려 있는 것처럼 달려들려고 준비한다는 겁니다. 사자가 약한 것을 움켜들 것처럼 사자가 약자를 등쳐먹기 위해서 그를 짓밟으면서 양심의 가책을 못한다는 거예요. 가장 충격적인 게 뭐냐면 십일 절에 나오는데요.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라 하나이다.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있는 것을 승인으로 받아들였어요. 오늘도 그렇지 않습니까? 요즘 이제 티비를 보게 되면 계속해서 요새 티비의 주제들 가운데 뭐가 나오냐면 보이스피싱. 보이스피싱 배경에 이렇게 막 조폭과 권력자들이 연결돼 가지고요, 너무 남을 어렵게 만들고 힘들게 하고 정말 고난 가운데 빠뜨리면 하나도 양심의 가책이 없는 거예요. 또 요새 티비에 보게 되면 권력 있는 자들은 자기의 권력을 위해서 남은 약한 자를 짓밟고요, 천년만년 살같이 그렇게 계획하고 있는데, 보는 이 독자들도 너무 화가 날 때가 많이 있죠. 현실이 그렇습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이 안 계신다, 살아 계신다 해도 그는 내게 영향 끼치지 못한다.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나는 영영토록 그가 나를 보지 못하라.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이렇게 악인들의 횡포를 바라보았던 시인은 내 삶 속에 그런 악한 사람들의 모습만 본 것이 아니라 어려운 상황 가운데 방향을 틀게 됩니다. 어떻게 돌립니까? 하나님 향해서 고개를 돌렸어요. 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를 잊지 마옵소서. 상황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악인들의 꼬라지를 바라보다 보니까 너무 울분이 토하고 아프다 보니까 악인에서 바라본 것이 방향을 하나님께 틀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악인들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께 눈을 돌렸는데 거기에서 하나님 바라보면서 위대한 선포를 하게 됩니다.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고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구할 도신이시니이다. 모니터 그대로 놔둬봐요. 여기 보면 보셨나이다, 감찰하셨다, 도우신 자이시다. 이 동사가 현재 완료형이라는 거예요. 이제 저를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보셨다, 감찰하다, 도우신 자다 이렇게 말한 건데, 지금까지 나를 보고 계시고 감찰하시고 도우셨던 하나님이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앞으로 계속해서 도울 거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악한 자들이 하나님 없는 것처럼 천년만년 살 것이 계획하고 조롱하고, 악한 자들이 하나님 믿는 사람들, 약한 자를 어렵게 만들고 있지만은 하나님 다 보고 계셔서 마침내 심판하게 될 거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특별히 여기서 하나님의 고아를 도우신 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무도 도와줄 이 없는 자, 세상에서 지어진 존재 같은 자, 그런 자들이 하나님 보호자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고난 가운데 건친다는 걸 이 시편 기자가 깨닫게 됩니다. 이 확신이 생기니까 더 이상 악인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를 향해서 담대한 마음을 갖고 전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이 절부터 급격하게 방향이 달라지게 된대요. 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의 손을 드옵소서. 간자를 잊지 마옵소서. 아멘. 여전히 변화되지 않은 상황 가운데서 이 시편 기자는 이제는 악인의 번영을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악인의 뼈를, 발을 깎아 주십시오. 오히려 끝까지 그들을 물리쳐 주십시오 기도하게 되는데, 시편, 시편의 마지막 절은 고난 가운데 시작했지만 당당히 승리의 찬가로 끝나게 되는데요. 우리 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아멘. 세상의 권력은 십 년, 자리야 이십 년입니다. 악인의 횡포도 한 세대 넘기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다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영원하신 하나님 지금 뭐라고 계십니까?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시작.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손을 들으셨사오니 그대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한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하나님은 단순히 악인을 심판하실 하나님뿐만 아니라 고통 가운데 있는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신다. 그리고 환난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침묵하신 것 같지만은 우리 마음을 빚고 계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시 말하면 세상 힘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는 자에게 뭘 준비하시냐? 그의 마음을 준비하시고 그 마음을 빚고 계신다는 거예요. 혹시 지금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께 멀리 계신 것처럼 느끼시는 분 계십니까?
악한 자들이 세상을 휘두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만 손해본 것처럼 억울한 가운데 있으심 계십니까? 주님 다 보고 계시고 다 듣고 계시고 우리 마음을 단단하게 준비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세상에 속한 자에 다시는 우리를 범접하지 못할 때가 반드시 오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재판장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 나를 핍박하고 어렵게 만들지만 하나님은 침묵한 가운데서 재판이 돼서 마치 우리 손을 들어주신 거예요. 저 묵상하면서 보니까 바빌론 포로 기간 동안에 아하수에로 왕 때 하만이라고 하는 아말렉 후손이 유대민족을 전체 쓸어버리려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모두 하나가 미운 것이 아니라 모르드개 보면서 옛날 자기 조상 아각 왕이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을 때 그 모습을 생각하면서 유대를 다 쓸어버려야 되겠다. 그래서 왕에게 뇌물을 주어서 십이월 십삼일 날을 유대족을 완전히 쓸어버리려고 얘기했어요. 길이 없습니다. 왕이 의인을 찍었습니다. 전체 다 십이월 삼일 날은 십삼일 날 유대민족을 죽여라 그렇게 의인을 찍었어요. 끝난 것 같았어요. 그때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이야기하고 에스더는 온 민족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모든 민족이 함께 통곡하며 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죽으면 죽이라고 하고 아하수에로 왕이 나갔는데 반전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아하수에로 왕이 금홀을 내밀면서 에스더 왕후여 그대가 원하는 무엇이냐? 내 나라의 절반까지 주겠다. 근데 급박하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만을 데리고 와서 내가 식사를 준비할 때 오십시오. 그래서 오는 과정 속에서 전체 바뀌어버린 거예요. 여러분을 어렵게 하는 하만이 무엇입니까? 경제적 위기입니까? 질병입니까? 아니면 사람과의 관계입니까? 아무리 봐도 나를 도우는 힘이 하나도 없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은 내 재판장이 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가 뭡니까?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며 보지 않은 것 같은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나를 위해서 준비하시고 내 마음을 다잡으셔서 이 담을 넘게 만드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바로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주어진 상황 보고 악한 자를 보면 슬퍼하지 마십시오. 살다 보면 참 이해하지 못할 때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사람이 문제. 악한 자가 나를 너무 아프게 만들고 상처하게 만들고요, 환경을 어렵게 만들어 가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뭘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 바라보면 고아 같은 자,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는 자를 바라보시면서 건진 하나님께서 오늘 또 믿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놀라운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갈 때 죄가 있어서 아니잖아요. 다 참람하다. 자기가 하나님 것처럼 한 사람 전 신성 모독죄다. 침 뱉고 때리고 가시관 씌우고 십자가에 못 박는데요, 예수님 그를 바라보지 않았어요. 위를 바라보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대답도 없으시고 하나님 응답도 없는 것 가운데도 하나님 바라보는 것. 그거 죽어가시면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다 이루었다. 끝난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의로우신 재판장인 하나님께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요. 끝난 것 같았지만 삶 안에 살게 만드셔서 하늘인 자 땅 위와 땅 아래 모든 자가 예수 무릎 꿇게 만드는 놀라운 은혜를 주셨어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의 내용이 다 그러잖아요. 악인들은 우리를 대적하기 위해서 겉모술수 쓰게 됩니다. 거짓말을 퍼뜨립니다. 제가 이제 우리 권사님한테 전화를 받았어요. 목사님, 예전에 우리 교회에 있던 분인데 그분이 자기 건물이 육 개월 동안 이자를 못 내서 경매가 들어가게 돼서 봤더니 일산명성교회 경매에 들어갔고 삼 차까지 넘어갔대요. 이거 사실입니까? 그래서 내가 아니 무슨 그런 말이 있냐고. 그래서 제가 박주경 집사님에게 전화했어요. 법무사님 박주경 집사님께 전화를 드려서 집사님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누가 그래요? 이래 이런 분이 이렇게 하셨던 게 그 미친년이네요 그러더라고요. 왜냐하면 사실과 다른 말을 해가지고 교회를 어렵게 만들면 명예훼손죄로 걸린다. 형사처분된다. 혹시 녹취된 거 있냐고, 대면할 수 있냐고. 그래서 집사님이 이분에게 전화를 좀 해주세요. 전화해서 혼증 좀 내주세요. 내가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이렇게 교실에 팔백억 들어요. 감정가만 사백육십억이. 그러니까 제가 그 권사님에게 물었어요. 권사님 저직회 할 때 왔냐고. 그랬더니 저녁에 못 왔대. 그러니까 헛소리 하는 거지. 우리 교회는 모든 교회가 힘들고 하지 우리 교회는 자산이 많다. 얼마나 많이 다 하고 있어요. 옛날 대야동 성전 육십, 육십억짜리인데 우리 교회를 사고자 하는 사람이 있다. 다 팔고도 백억이 넘게 됐는데 우리는 얼마나 든든한데 무슨 소리 하느냐. 우리는 과연 이걸 지킬 것인가 아니면 매매해서 다시 몸을 줄여서 다시 세울 것인가 기도 중에 있는데 그런 말 들으면 정신 차리고 해야지. 왜 권사가 거기에 대해서 내야 부동하냐 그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교회에 대해서 오도된 말하고 잘못된 말하면 그것은 사탄의 도구예요. 여러분 기도한 이유가 뭐예요?
그래서 우리는 매수하겠다는 의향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도 자기 부동산 내놓고 이렇게 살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데 기도하고 있잖아요. 근데 헛소리하면 사실과 다른 걸로 해서 명예훼손으로 형사처벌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 권사님께 전화할까요? 물었더니 아니, 자기가 수영장에서 만나서 이야기 들었는데 이야기하겠다 하더라. 이런 밖에서 들려온 말이 있으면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 뇌아부동하지 마세요. 예수님도 참남하다, 네가 하나님이냐 그래 멧때리고 침 뱉고 했는데 거기 바라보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바라보고 의지할 때 우리의 재판장인 하나님께서 마침내 우리 손을 들어주시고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악인은 하나님 없이 살 것 같고요, 마음에 욕심 갖고 살고, 근데 잘 됐을 때 우리는 낙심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끝까지 가봐야 돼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 같지만 마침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 살아나셨고 오히려 저주했던 모든 사람 다 죽는 거예요. 하만을 비롯해서 하만의 족속들이 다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하는데 결국은 유대인들은 살아나고요, 하만과 도왔던 모든 사람들이 전국 백이십팔 도에서 다 몰살당하고 말았어요. 오늘 또 하나님 살아계셔서 좀 믿고 의지한 자를 위해서 마음을 준비케 하시고 다독이는데 이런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해서 주님 바라보는 건데 다 물러나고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임을 홍순모 집사님 무명으로 또 여러분 일천 원 드렸습니다. 전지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언제나 우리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고 좋은 걸 주를 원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픔은 하나님께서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입니다. 내가 질병 때문에, 물질의 곤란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억울한 누명 쓰고 안타까워할 때 나를 도와줘야 할 텐데 손 내밀지 않는 하나님 바라보면서 안 계신 것처럼 느낄 때는 슬퍼하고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일할 때 그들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고 의지했을 때 우리의 모든 걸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준비하신 하나님 것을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또 모든 걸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부름을 들어주셔서 내 고난이 변해서 간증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눈물이 변해 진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입술로 구했던 것 아름다운 열매 맺게 하셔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것을 마음껏 찬양하고 증거하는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 믿음 대로 될지어다. 내 가정을 위해서 하늘에 썩어진 밀알 되길 원합니다. 내 교회를 위해서 하늘에 썩어진 밀알 되길 원합니다. 이 나라 민족 앞에서 한, 찾은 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 앞에 나와서 간구할 때 응답하여 주시고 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증거되는 기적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귀한 예물 주 앞에 드렸사온즉 이 예물 기뻐 받아 주시고 마음의 원한 소원이 다 응답되게 하여 주시고 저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은혜 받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 기억하시고 경제가 회복되고 정치가 안정되고 모든 문제를 평안케 하셔서 이 나라의 민족이 주의 기적으로 말미암아 온 땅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복된 나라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일산명성교회 기억하실 원합니다. 지난 삼십 년 생활간 상상치 못할 놀라운 복 주셨고 향후 삼십 년에서 터파기 작업처럼 연단 가운데 있사온즉 성도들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에 복을 내려주시고 주여 드린 게 많아지게 하여 주시고 물질의 위기를 넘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일산명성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가운데 섬기는 많은 봉사들이 있사온데 갚으신 하나님께 은밀한 가운데 갚아주시고 저들의 시작은 미약했지만 날로 창대케 하여 주셔서 주의 기쁨 면류관 자랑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발인하는 가정도 슬픈 가운데 위로받게 하여 주시고 또 여러 가지 건강의 문제로 병원에 입원해서 회복 중에 있는 분들 한 분 한 분도 속히 완전케 하여 주시고 주의 기쁨 자랑 면류관 되도록 은총을 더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충만 교통하심이 오늘 또 새벽미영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주님의 사랑하는 자들 한 분 한 분 위에 이들의 가정과 성업과 남은 삶의 여정과 우리 일산명성교회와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